우리나라와 일본을 모두 방문한 외국인들이라면 입을 모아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하철 시스템이 매우 많이 차이가 난다는 것인데요. 대중교통은 이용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많은 금액을 벌어들일 수 있고 그만큼 시설에 많은 투자를 할 수 있다 보니 이용객이 많아질수록 고퀄리티의 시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일본은 우리보다 앞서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본의 지하철은 1927년 최초로 개통되었고 2010년대 초까지 약 80년 이상을 전 세계 승객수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승객수가 많습니다. 현재는 중국 지하철이 급성장하여 1위 자리를 내주어야 했지만 지금도 중국을 제외하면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설은 그 옛날 그 시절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낡고 볼품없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지하철은 나날이 발전해왔고 그 결과 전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호평을 받을 정도의 시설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와 일본의 대중교통 시설이 왜 이렇게 좁힐 수 없을 정도로 벌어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놀라는 지하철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스크린도어와 환승 시스템입니다. 스크린도어는 열차가 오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닫히는 안전장치로 철로에 떨어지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모든 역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주요 도시에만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설치된 곳도 반벽이나 그냥 줄로 설치되어 있는 곳이 많아 안전하다는 느낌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지하철은 물론 버스도 가능한 환승 시스템 역시 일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시스템인데요. 사실 이 시스템은 전 세계 어디를 가나 한국만큼 잘 되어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일본에 없다고 해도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외에 화장실이나 여러 가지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 벤치나 쓰레기통, 냉난방 시스템 등 기타 시설에 있어서 한국은 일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승객이 많기 때문에 자금이 많이 유통되고 있어 우리나라보다 좋은 시설을 갖출 수 있는 여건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차이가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일본의 지하철은 여러 회사가 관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나라에 소속되어 있는 공기업에서 지하철을 관리하고 있고 버스는 지역마다, 구역마다 회사가 다르지만 준공영제를 실시하여 환승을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일본은 회사가 다르면서 준공영제 같은 제도를 적극적으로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제자리 걸음이며 심지어는 너무나 복잡한 지하철 노선도가 완성되었는데요. 어차피 지하철을 이용하려는 승객은 충분히 있는 상황에서 A 회사도 B 회사도 시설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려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일본이 아날로그를 계속해서 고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아날로그 사회와 대중교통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닙니다. 이 부분은 30여 년 동안 일본에서 공부하시고 공무원 생활을 하시며 지금은 한 회사의 대표로 계시는 재일교포 사업가이자 공학박사 염종순 씨의 말을 들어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입니다. 유튜브 선데인 TV에 출연한 염종순 씨는 한국과 일본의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다 황당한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약 10년쯤 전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KTX를 이용하려던 염종순 씨는 표를 구입한 후 익숙하게 개찰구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당시 KTX역에는 개찰구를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당황한 염종순 씨는 일단 열차를 탑승한 뒤 역무원에게 개찰구가 없어서 표를 내지 못했다고 이실직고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개찰구는 필요 없다는 말이었는데요. 당시 염종순 씨는 개찰구가 없으면 열차에 사람들이 탔는지 알 수 없지 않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역무원은 개찰구가 없어도 단말기를 이용하면 승객의 탑승 유무를 모두 알 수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당시 염종순 씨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문화에 대해 열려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디지털화가 되어도 개찰구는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 큰 오류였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티켓을 한 장씩 정확하게 같은 위치에 넣지 않아도 모두 인식이 되는 개찰구가 있다고 합니다. 고도화된 개찰구를 만든 것인데요. 하지만 이 개찰구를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은 어마어마하며 유지 보수를 위한 비용은 따로 들기 때문에 설치만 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처럼 그저 디지털로 전환하여 핸드폰이나 인터넷, 현장에서도 기계를 이용해 쉽게 표를 끊고 디지털로 승객을 확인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면 이러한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저 아날로그를 지키기 위해 고도화된 기술과 비용을 쓸데없는 곳에 낭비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는 지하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일본은 지하철에서 표를 이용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지하철 표를 찾아볼 수 없어진 우리나라와는 대조되는 모습이며 더 나아가 우리나라에서는 모바일 버스카드를 이용해 핸드폰으로도 편리하게 버스나 지하철을 탈 수 있어 차이는 더 극명하게 벌어졌습니다. 더욱이 이렇게 쓸데없는 곳에 낭비되는 비용 때문에 승객들이 부담해야 하는 교통비가 올라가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는 한국과 일본의 지하철 차이점은 외국인들도 잘 알고 있었는데요. 한국 지하철과 일본 지하철을 이용해본 외국인들의 의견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은 모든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사람들도 예의가 바르며 훌륭한 역이 있어 처음 이용하는 사람들, 특히 외국인들이 더욱 쉽게 탈 수 있어요. 도쿄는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환승이 복잡하고 외국인들에게 불친절하며 스크린 도어도 없습니다.
물론 도쿄보다 훨씬 낫지. 서울은 나의 제2의 고향이야. 한국말은 잘 모르지만 도쿄에 왔을 때 지하철은 정말 충격적이었지.
서울의 지하철은 단순한 이동수단 그 이상이에요. 그야말로 엄청난데 폭탄 대피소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진 피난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해요. 역은 서울의 중심부에 있고 광대한 지하보도와 연결되어 있어요. 많은 역이 지하 쇼핑몰과 동일한 크기의 지하 주차장으로 원활하게 연결됩니다. 저는 도쿄에서 10년을 살았지만 한국에서처럼 잘 짜인 시스템을 본 적이 없어요.
서울의 지하철과 도쿄의 지하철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환승입니다. 서울에서는 지하철을 무료로 환승할 수 있어 추가 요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도쿄에서는 지하철을 환승할 때 또 다른 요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교통카드가 있으면 버스도 무료 환승이 가능합니다.
도쿄는 민영화가 되었고 여러 회사가 서로 다른 노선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서울은 전체가 공공이며 한 회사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도쿄보다 확실히 낫습니다. 정확한 시간, 저렴한 수수료, 쉬운 운송, 무료 와이파이. 더 이상 비교를 하지 마세요.
특히 외국인으로서 느낀 서울의 지하철은 도쿄를 저기 물 밖으로 던져버릴 정도로 비교가 불가합니다. 서울은 특히 지하철의 모든 것이 다국어이기 때문에 훨씬 더 사용자 친화적이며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도쿄는 거의 독점적으로 일본어입니다. 또 도쿄의 시스템은 철도 노선에 대해 세계의 다른 회사에서 운영하며 다른 두 회사의 신용 시스템은 존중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의 시스템은 거의 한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쿄는 자체 시스템을 자랑하는 너무 많은 개인 지하철 서비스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과도하게 개발되어 있으며 종종 호환이 되지 않거나 과도하게 비용을 요구합니다.
도쿄 시스템은 외국인이 사용하기에 훨씬 더 비싸고 끔찍하게 복잡합니다.
미국인으로서 나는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이 일본의 지하철보다 10배 더 쉽게 탐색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은 악몽이었습니다. 한국은 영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로 크고 굵은 글씨로 명확한 표지판과 다국어로 정보를 전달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나는 일본 여행을 좋아하지만 지하철 노선이 너무 복잡하고 사용자에게는 친숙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이처럼 일본 지하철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에는 엄청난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일본의 지하철 시스템의 발전을 막는 이유 중 하나인 여러 회사가 운영한다는 점은 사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버스도 여러 개의 회사가 운영하고 있지만 환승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미루어 보아 일본은 이러한 핑계를 들어 다른 것은 시도조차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아날로그를 고집하기 위해 들어가는 비용만 줄이더라도 대중교통 비용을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 점을 모르는지 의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여기까지 명리슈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